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달라지는 건강과 복지제도 변화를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해에는 국민 건강과 복지를 위한 다양한 정책 변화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우리의 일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제도들을 꼼꼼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일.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 변경. 먼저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이 변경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소득이 낮은 계층은 보험료 부담이 줄어들고 고소득층은 조금 더 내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월 소득 이백만 원 이하의 저소득 가구는 건강보험료가 약 십 퍼센트 인하됩니다. 반면 월 소득 천만 원 이상의 고소득 가구는 평균 오백십 퍼센트 더 부담해야 합니다. 이 변화는 소득에 따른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 도입된 것으로 건강보험 제도가 한층 더 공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국가건강검진 항목 확대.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가건강검진 항목이 더 늘어납니다. 특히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심혈관 질환 및 대사증후군 관련 검사가 강화되는데요. 추가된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장 초음파 검사, 동맥경화 검사, 비만 및 당뇨병 관련 정밀 검사. 이 검사들은 만 사십 세 이상이라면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올해 검진 대상자라면 꼭 놓치지 마세요. 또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위한 골밀도 검사도 추가되었습니다. 삼. 노인연금 지급금액 인상. 다음은 노인연금 지급금액 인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에게 지급되는 기본연금이 기존보다 약 오 퍼센트 인상됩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월 삼십만 원을 수령하셨던 분은 이제 월 삼십일만 오천 원을 받게 됩니다. 기초연금 지급 대상도 더 확대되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로 변경됩니다. 노후 생활 안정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 산후조리 및 아동복지 지원 확대. 출산 후 부모를 위한 복지제도도 강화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산후조리 비용 지원 대상이 확대되어 기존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가구에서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주간 산후조리 비용으로 약 이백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다자녀 가구나 장애아를 둔 가정은 추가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아동복지제도도 강화되어 미취학 아동 보육료 지원 금액이 약 십 퍼센트 인상됩니다. 오. 중증질환 치료 지원 확대. 중증질환 환자를 위한 치료 지원 제도도 강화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암, 희귀질환, 난치병 환자에게 적용되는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개편되어 저소득층의 본인 부담 비율이 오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는 연간 치료비로 오백만 원을 부담하던 환자가 이제는 이백오십만 원 정도만 부담하면 됩니다. 또한 희귀질환 치료를 위한 신규 약제도 건강보험에 추가되니 치료비 부담이 더욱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육. 장애인 복지 서비스 확대. 이천이십오 년에는 장애인을 위한 복지 서비스도 확대됩니다. 먼저 장애인 이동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 전용 교통수단이 전국적으로 늘어나며 이용요금도 기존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인하됩니다. 또한 장애인 활동 지원 시간도 월 최대 삼십 시간 추가 확대되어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외에도 장애 아동을 위한 교육비 지원도 강화됩니다. 칠. 건강한 삶을 위한 환경 조성. 마지막으로 건강한 삶을 위한 환경 조성 정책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국 주요 공원과 산책로에 무료 건강 측정 시설이 설치되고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운동 프로그램이 확대됩니다. 특히 만성질환 예방을 위한 체중관리 및 운동교육이 무료로 제공되니 건강을 관리하는 데 적극 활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달라지는 건강과 복지제도 변화를 정리해봤습니다. 새로운 정책들을 잘 활용하면 건강과 경제적 부담을 모두 관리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